안녕하세요. 이번 여행은 부산 여행입니다. 부산 여행에 갑자기 왜 가게 됐냐면 제가 부산 토박이거든요. 부산 친구가 결혼한다고 해가지고 오빠랑 같이 결혼식 가면서
저를 데리고 가는 김에 이제 부산 또 오랜만에 가는 거라서 부산 한 2박 3일 정도 좀 여유가 있어서.
그래서 내일 아침에 갈 힘을 아껴뒀다가 찜질방에서 회복하고 내일 일정 소화하려고 합니다. 잘 놀고 오겠습니다.
열심히 새벽부터 달려와가지고 부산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찜질방에서 좀 자고 일정 시작하려고 합니다. 손을 되게 다소곳하게 놓고 자네요. 생각보다 되게 크고 넓어요. 여기 가서 땀 좀 내고 오겠습니다. 와, 여기 소금방이어가지고 진짜 소금으로 돼 있어요. 신기하다. 응? 와, 뜨겁네, 여기. 부산 내려오면서 과자 먹으면서 내려왔더니 엄청 부었네요. 땀 좀 빼고 붓기 좀 싹 빼고 준비해야 되겠어요. 찜질방이 아무도 없어가지고 완전 전세 냈어요. 평화롭고 너무 좋다. 와, 여기 먹을 거 진짜 많이 팝니다. 커피 한 잔 샀어요. 혹시 안에서 땀 쫙 빼고 와서 이런 거 한 잔 하는 게 국룰 아니겠습니까? 어렸을 때는 부모님이랑 같이 찜질방 진짜 많이 왔었거든요. 그래서 한창 많이 왔죠. 일주일에 한 번씩 왔었는데 그게 엄청 커서도 추억이어가지고 찜질방 오는 것 자체가 너무 재밌고 즐거운 기억으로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 찜질방 되게 좋아하는데 요즘도 많이 가는지 잘 모르겠어요. 코로나 이후로 찜질방을 싹 다 죽어서 그게 너무 아쉽거든요. 옛날에는 좀 이색적이고 새로운 그리고 좀 큰 곳이 엄청 많았는데 그런 곳들이 이제 하나도 안 남아가지고 하나도 안 남았는지 사실 몰라요. 많이 죽어가지고 그런 거 좀 아쉽더라고요. 재밌습니다.
앞으로도 여행 다니면서 찜질방 많이 가볼 것 같아요.
오늘의 점심 영도 김가네 쑥 밀면입니다. 여기 완전 현지 맛집이라고 해가지고 기대가 되는데요. 맛있게 먹을게요. 아니 요즘 냉면이 한 그릇에 막 15,000원, 16,000원 이렇게 하는데 밀면은 왜 아직까지 이렇게 해자 가격을 유지할까요? 밀면 먹을 때 주는 온육수가 진짜 맛있거든요. 오빠도 먹어, 먼저 먹어봐. 어때? 보통 밀면 먹기 전에 이거 한 컵씩 이렇게 먹고 시작해야 돼.
맛있겠어. 만두는 평소에서는 살짝 구워서 드시면 됩니다. 물을 두 개랑요.
만두도 피가 엄청 얇고 알차 보여.
닿는다, 닿는다.
너무 맛있겠다. 아, 숟가락 안 주시나? 그냥 냉으로 그냥.
잠시만. 치마 확인. 치마 좀 봐봐.
아,
다르다. 다르다.
맛있다.
햄 냄새가 나는데 단맛이랑 섞여가지고 꽤 맛있네.
살짝 났는데 맛있다. 고기도 꽤나 크게 들어가 있고 쑥밀면이어가지고 면이 쑥 색깔이에요. 이게 양념 풀면은 어느 밀면집이나 좀 비슷해진 것 같아. 나는 이거 비빔 풀기 전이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 그래도 맛있어.
무슨 만두야?
만두피가 진짜 얇다. 직접 만드는 만두는 먹어봐야 돼.
맛있네. 나도 먹으면 시원해.
된장이 맛있는데?
그래?
난 새콤달콤해서 맛있어.
잘 찜질방에서 잘 자서 다행이네. 바닥에 패드가 없어가지고 좀 아쉬웠는데.
그래도 이불 덮고 예쁘다.
알고 보니까 그 이불이 500원 주고 대여하는 거였어.
아, 진짜? 우리가 남의 거 뺏어온 건가 혹시?
그런 거 같아. 아니면 끼고 버리고 가는 거.
그 시간에 갈 수가 있나? 아, 근데 짐이 없긴 했어.
맞아, 짐 없어. 그죠?
여기는 부산영도.
태종대입니다. 매표소에서 사진 찍, 아니, <laughs> 놀래라. 매표소에서 표 끊고 가려고요.
나무가 이렇게 쓰러져 있네.
나무에 완장 차고 있네.
이게 반장나무인가 보다.
무인 발매기에서 발매하겠습니다. 이렇게 영수증에 탑승권으로 나옵니다. 운행 간격은 15분으로 이루어져 있고 여기 운행 코스가 이렇게 있어요. 제가 탈고 에어컨이 안 나와서 덥습니다. 짹짹 에어컨을 켜지지 않아서 너무 덥습니다. 땀이 뻘뻘 나요. 여름에만 와서 전망대에서 내렸어요. 저 멀리 보이는 게 대마도입니다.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대마도까지 보이고 하늘이 진짜 필터 씌운 것처럼 예뻐요. 저기 멀리 보이는 게 거제도고
다누비열차 첫 번째 역 태종대 전망대를 다 보고 이제 다음 역으로 이동하는데, 다음 역까지 이제 다시 열차를 타지 않고 200m밖에 안 된다 그래서 좀 걸어가 보겠습니다. 피톤치드가 엄청 나오는 느낌. 진짜 힐링 공간이네 여기도.
태종대는 산에 바다까지 다 있어가지고 그런 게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영도가 인구 소멸 지역인 거 알아?
모르지 나는.
부산에서도 인구 소멸 지역이거든. 근데 부산에서 영도를 관광 특구로 지정해가지고 관광할 거리들이 되게 많아. 그래서 사람들은 많이 빠지지만 여행객들은 점점 많아지고 있어.
방문객들은 많고.
맞아. 그래서 볼거리가 많고 도시 곳곳에 예쁜 곳이 많아.
좋은 곳이네. 관문입니다. 등대 관문. 해양수산부 관문.
응.
아, 야, 이거 대박이네. 꽤나 한적하게 올만한 곳인 것 같아. 이게 걷는 거 싫어하는 사람들도 괜찮지 않을까, 이 정도면?
그리고 부산 바다는 서해랑 다르게 섬이 별로 없잖아. 그래서 탁 트여가지고 그런 게 되게 예쁜 것 같아.
완전 아무런 거리낌 없는 바다. 여기 아래가 등대네.
너무 더워가지고 태종사, 마지막 장소 태종사는 스킵하기로 했습니다. 이제 흰여울 마을 갈 거예요. 거기서 보는 바다가 예술이거든.
흰여울 마을.
이렇게 좁은 골목길을 내려가다 보면 이렇게 예쁜 바다가 펼쳐집니다.
하긴 하네.
여기 아래가 되게 예쁜데 지금 공사 중이어가지고 못 가는 곳이 많아.
할 수 있어?
원래 저기 내려가가지고 무슨 터널 같은 게 엄청 유명하고 무지개 다리 이런 것도 유명하거든.
그래. Wow. Feels like 지중해.
길거리에 그림 그려진 것도 많고 벽화 마을처럼 소품집도 많아서 구경할 곳이 좀 있어. 그리고 여기는 실제로 사람들이 사는 곳이어가지고 좀 조용히 말해야 돼.
아, 진짜? 여기 진짜 가정집 느낌이라 함부로 막 시끄럽게 하거나 하진 못하겠네. 리산의 잡화점. 점이라네.
유명하다 이거. 너무 귀엽다. 그치?
그러게. 푸들?
여기 갑자기 너무 어두워서 잘 안 보여.
스누피?
이거 좀 무섭지 않아?
살짝.
<laughs> 이거 밤에 걸어 다닌다고, 이런 인형들.
공포스러워. 여기 좀 신기한 게 좀 있네.
그러니까 되게 일본스럽기도 하고
이런 거 좀 무섭다 진짜.
좀 무섭기도 해. 빈티지 인형들이래. 펭귄 귀여워.
어떤 거?
이거 너무 귀엽다, 오빠. 귀엽다. 이거 하나 살 거예요. 룸메 이렇게 가면 잘 나온다. 진짜 맛있어. 우유 맛이 진짜 진해. 그치? 너무 맛있다.
진짜 고소하긴 하다.
진짜.
부채질을
어때? 매일 먹어라.
망원경이 여기 있네.
자몽청 쓰는 게 아니라 생 자몽 쓴다고 하시더라고요. 자몽 알갱이가 하나하나 느껴져요. 망원경 자체가 진짜 오랜만이지 않아?
맞아.
이렇게 펴야 돼, 오빠.
해야 되는데 보면은
우와. 부표도 보이네? 아, 그냥 보이네? <laughs> 8월의 여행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땀과의 전쟁이고 더위와의 전쟁입니다.
뭔가 알록달록하게 해놓긴 했지만, 자, 실제로 보면 이런 느낌.
무지개 다리. 무지개 다리에 가서 보는 view가 예쁠 것 같아서 무지개 다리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장림포구라고 하는 곳인데 부산의 베네치아 같다고 해서 부네치아라고 불리는 곳이에요. 그래서 뒤에 저기 보면은 형형색색으로 집 꾸며놨거든요. 그래서 되게 예쁘고 아기자기한 곳입니다. 그냥 할 건 없고 사진 찍으러 오는 곳이에요.
사진이 진짜 예쁘게 나오긴 하네요.
일몰 너무 예쁜데요?
내려가면 안 되나?
내려가자고?
봐봐. 여기 앉아서 볼래?
외적 활동에 각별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너무 예쁘다. 그 낮에 더웠던 것들이 싹 씻겨 내려간다. 그리고 다리 떴지. 저기 보여?
대박이긴 하네 저건 또.
다리 떴어? 저기 건너편에는 거제도겠지?
맞아. 생각보다 바다 건너에 뭐가 많네 여기는.
그래도 괜찮다. 내일의 해가 뜰 거니까. 오늘의 저녁 정원오리촌입니다.
고기가 엄청 실하게 들어가 있다. 우와, 수제비랑 떡볶이랑 오리 양념 반구이도 나왔습니다. <laughs> 엄청난 한상 차림.
이제 먹어도 된다고 합니다. 먹어볼래?
먹어볼까? 어쩌면
뭔가 제육볶음 재질이네.
엄청 뜨거울 것 같아. 탱글탱글해.
쌈 싸 먹으면 되게 맛있을 것 같은데? 어때? 맛있어?
쌈 싸 먹어도 맛있고.
맞아.
아주 맛돌이 가게였습니다.
이제 먹다가 먹다 보니까 마지막에는 이제 오리탕에 국물을 놓을 수가 없더라고. 마치 뭔가가 중독된 것처럼 뭔가 오묘한 맛인데 계속 들어가는 그런 거.
맞아. 맞아. 그 오리고기에 그 지방이 되게 많잖아.
맞아.
그래서 묵직할 수밖에 없는데 거기 물을 넣어서 엄청 시원했어.
맞아. 무가 엄청 많이 들어있습니다. 4년 뒤에.
또 올지?
Roses and whiskers and kittens, bright copper kettles and warm woolen mittens. With the moon on their wings, these are a few of my favorite things.
여기서 먹어도 좀 분위기 있을 것 같아요.
맞아.
노포여가지고. 여기 포차가 엄청 핫하다. 모텔촌에 있는 우리의 숙소 리베 스테이입니다. 여기 여관을 개조해가지고 만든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오늘의 우리 집, 부산의 우리 집. 오, 되게 깔끔하고 예쁘다. TV도 있고 냉장고도 있고 괜찮은데? 여기서 막 뭐 사와서 먹어도 되겠다.
이게
그치? 침구도 되게 깔끔하고 좋아 보여.
여기도 되게
에어컨 연식은 조금 있어 보이지만.
편지.
편지도 있어? 헉, 대박이다. 이게 뭐람?
내 손편지.
뭐야. 어디서도 받기 힘든 <laughs> 손편지를 여기서 받네. 짜잔. 깔끔하게 있습니다. 잘 쉬다 갈게요. 밤 산책 좀 낭만 있는데요. 덥지도 않고 나름 시원하고요. 사람도 별로 없어서 한적하게 걷기 좋습니다. 산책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집 근처나 좀 공원 같은 데 좋아하는데 힘들어. 오르막길이라서.
아직 여행하면서 에너지 남아있는 내가 너무 좋다. 이런 여유도 즐길 수 있고.
짜잔. 용두산 공원입니다. 부산 남포동의 트레이드 마크죠. 저기 위에 올라가면 전망대도 있긴 한데 전망대까지는 안 갈 거고요.
걷다 보니까 덥긴 더워가지고 땀이 좀 났거든요. 근데 이렇게 땀 좀 흘리고 소화도 좀 시키다가 숙소 가서 샤워하면 진짜 그렇게 꿀잠을 잘 수가 없어요. 오빠도 같이 나오면 좋았을 텐데. 근데 오빠는 산책, 뭐랄까? 두 사람의 성향이 살짝 다르잖아요. 에너지가 다르다든지 추구하는 게 살짝 다르다든지. 근데 이런 것들을 저는 다 같이 함께 하기보다는 존중해주는 거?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너가 하고 싶으면은 하고 와라. <laughs> 그런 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상대방의 취향을 존중해주는 거. 같이 더불어 살아갈 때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